자, 그럼 지금부터 미드 그라가스 신스킨으로 게임 플레이 하면서 일 킬당 만원 데스시 무효화. 자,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신스킨 이름이 설원 특공대 그라가스입니다. 여러분들 성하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문화상품권 오만원을 드립니다. Cheers. 친구 여자친구 형 너무 좋아해서 친구가 질투한다고요? 그 여자친구 데려오세요. 바로 교육 들어가게. 어, 지금 뭐 하는 거야? 시우님 best time? Good. 어? 하, K각 나왔어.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W 먹고 평타 배치! 이게 바로 메모리 짓고요. 랭가님 어디 가세요? 미드 오셔야죠. 라인 먹고 가셔야죠, 랭가님. 자, 바로 집으로 갈게요. 오, 귀한 모션 봐. 오, 야. 야, 내가 바로 설원 특공대다. 잠수함 타고 그냥 바로 집으로 가버리죠, 여러분들. 아, 이기시는 거 보고 잤으면 좋겠다고. 아, 무조건 이길게요. 무조건 이길게요. 잠깐 stop it. 아이고야. 아니에요. 이거는 제가 후원 채팅 있다가 죽은 게 아니라 제가 무리해서 죽은 거예요, 여러분들. 어? 제가 내가 무리한 거야. 내가 무리한 거야. 절대 후원이 있다가 죽은 거 아니야. 내가 무리한 거야. 무조건 내가 무리한 거야. 음, 무조건 내가 무리한 거예요. 어, 랭가님도 이건 랭가님이 무리한 거예요. <laughs> 이건 랭가님이 무리한 거예요. 어? 어? 아, 이거 얘가 무리한 거예요? 이건 얘가 무리한 거예요? 음, 얘가 전멸을 너무 무리했어요. 와, 미드 그냥 계속 오는데, 여러분들? 어, 그라가스 완전 그냥 술 취한 난도꾼 만들어 버리겠다. 성아우. 야, 여기 top, top 안 가는데? <laughs> Top에 그냥 안 가요, 이 친구들이. 혹시 나, 나, 나를 아는 친구들이. 와, 이거는! 일단 메모리 씻고요. 너 일로 와, 뻥이요! 안녕하세요. 역전각이 안 나온다고? 여러분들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게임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역전각 안 나오면 역전각 만들면 돼요. 너 일로 와. 바로 뻥이에요! 나 존야 있다. 바로 배치기! 베인님 라인 드시고요. 화났다. 베인만 박는다. 와, 말파이트 지금 우리 베인한테 선전 포고 한 거죠? 그럼 나는 우리 베인만 지킨다. 베인 다 줄게. 베인 다 먹어. 베인 다 줄게. 어, 뭐야? 아, 베인 that's good. That's good. 좋아요. 역시 롤 질게임이죠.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야, 한 방에 터졌네요. 렌가 뒤에서 던지기. Good. <laughs> 바로 메모리 짓고요. 그 다음에 조냐 씹어주고 잭스 등장. 자, Q 쓰고 방막 쓰고 끝까지 가야죠. W 바로 메모리 짓고요. 여기서 패치 이게 도망가주고. 자, 이즈리얼까지. 좋아. 그렇게 눈물나게 맞던 우린 없습니다. 이제 바로 먹으러 가자. 바로 먹었다. 역전 가자. 아직 끝나진 않아요, 여러분들. 어? 말파이트 궁, 말파이트 궁, 말파이트 궁.
일단은 뻥이에요. 좋아요. 미쳤고요. 미쳤고요. 침착하게 침착하게. 점멸 빠지고 이. 그 다음에 베인이 살면 이깁니다 여러분들. Q 맞추고 Good. 자 베인님, 자 여기서 이 배치기. 너님이 죽어있다. 아 우리 베인 형님 브라보. 형님 good. 아 that's good. 마댄스 good 형님 좋아요. 어 라인 나오니까 that's good. 잠시 댄스 타임. 좋아요 좋아요 형님 good. 가자 가자 이기러 가보자. 도망 도망 도망. 형님 제가 죽을게요. 제가 죽을게요 형님. 내가 죽을게 내가 죽을게. 도망가. 내가 죽을게. 어 아니야. 아 형님. 야야야 잠깐 말로 말로 하자. 잠깐만 잠깐만. 잔나야 너라도 살아라. 난 간다. 나 존야 있다. 휘장. Cheers. 됐어요. 우리 서포트 하랬으니까 나 만족합니다. <laughs> 성하우. <laughs> 이 와중에 베인이. 일단은 침착하게. 자 베인 지켜야 돼. 베인 지켜야 돼요. 자 베인 지키면 이깁니다 게임. 나 때려 나 때려. 우리 베인 때리지 마. 일로 와. 자 가자. 어 이겼다. 바로 더블유 Q고 배치기. 자 triple quadra quadra. 형님 제가 갑니다. 형님 quadra. Nice. 하, 우린 장렬했다. Double cheers. 아 게임 끝! 아 이건 이거는 베인 캐리죠 여러분들. 어, 무조건 베인 캐리다. 이거는 무조건 베인 캐리 여러분들. 나 한 거 하나도 없어. 어 이거는 우리 팀원 전부가 다 잘한 거예요. 나 빼고. 어 솔직히 나 한 거 없고 이건 전부 다 우리 팀 잘했다 여러분들. 와 진짜. 아 이거 고생하신 우리 팀원분들 모두에게 오 cheers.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성시훈 유튜브 구독과 페이스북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